안녕하세요. 북씨네 서재입니다. 우리는 흔히 죄를 지은 사람에 대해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라고 하지만 그처럼 모순적인 말도 없습니다. 죄는 독립적인 무엇이 아니라 죄를 지은 사람에 의해 발생하는 것이며 나아가 죗값이라는 것이 가능한지도 의문입니다. 범법 행위로 누군가에게 치명적인 해를 입혔을 때 가해자가 그 어떤 죗값을 치렀다 해도 피해자의 고통과 상처는 복구불능이기 때문입니다. 추리소설의 대가 히가시노 게이고가 쓴 편지는 강도살인자의 동생을 주인공으로 내세워 가해자 가족의 삶을 다룬 작품입니다. 이 소설은 범법자 가족이 당해야만 하는 온갖 편견과 차별을 다루고 있음에도 편견의 부당함 대신 차별의 당연함을 말했다는 점에서 신선한 충격입니다. 조실 부모 후 동생을 책임지고 있는 치요시는 동생의 대학 학비 마련을 위해 돈을 훔치러 노인 홀로 사는 집에 들어갔다 우발적으로 살인을 저지르게 됩니다. 치요시가 형벌을 받는 것은 당연하지만 아무 죄도 없는 동생 나오키는 그의 동생이라는 이유만으로 평생 살인자 동생이라는 멍에를 안고 살아가야 합니다. 나오키는 그가 무엇을 하든 자신의 신원이 드러나는 순간 모든 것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가족주의가 강한 동아시아에서 연좌제 사슬은 강력하고 차별과 편견 없는 세상은 타인의 일일 때만 가능합니다. 우리는 나오키처럼 불리한 여건에서 열심히 살아가는 이들을 응원하지만 자기 손을 내미는 대신 누군가가 나서 그를 도와주기를 바랍니다. 나오키가 선생님 소개로 신원을 속이고 음식점에서 일을 하는 동안 그의 성실함과 고학생 이미지는 손님들의 환대를 사지만 그가 강도살인범의 동생임이 밝혀졌을 때 모두가 그를 불편해합니다. 인간적으로 나오키가 안 된 것과 그런 사람이 단골 식당에 있는 것은 다른 문제입니다. 그의 존재는 경영자든 손님이든 거슬리기 마련이고 평범한 이들은 안전한 울타리를 위협하는 존재를 곁에 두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취업이 그렇다면 결혼은 더한 장벽이 아닐 수 없습니다. 조건 좋은 여성과 사랑에 빠질 수는 있어도 결혼은 불가합니다. 받아들이기 불편해도 편견과 차별의 부당성보다 자기 안위가 먼저인 것이 현실이며 사람에 따라 벽의 두께가 다를 뿐 벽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나오키는 묵묵히 딱지 붙은 삶을 살아갑니다. 그토록 하고 싶었던 밴드 활동도 포기하고 힘들게 들어간 대학도 마치지 못하지만 세상에 그다지 울분을 품지 않습니다. 취업 후 신원조회에 걸려 한직으로 밀려나도 숙명으로 받아들입니다. 그에게는 세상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형과 같은 피가 흐르고 있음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형의 살인이 우발적인지 계획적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로 인해 누군가가 끔찍하게 삶을 마감해야 했고 그렇게 식구를 잃은 피해자 가족의 고통은 감히 헤아릴 수조차 없습니다. 무엇보다 인생의 수많은 선택지 가운데 강도나 살인이라는 카드를 뽑아든 이는 그 어떤 변명도 불가합니다. 삶은 사소한 선택의 연속이며 매 결정은 우리 삶 총체의 반영이라는 점에서 충동적인 범행이라 해서 면죄부를 줄 수는 없습니다. 이 소설은 피해자 가족이 아닌 가해자 가족의 고통을 묘사함으로써 나오키를 연민케 하면서도 연대 책임의 불가피성을 말합니다. 형벌은 동생에 그치지 않고 그가 잃은 가족과 딸에게까지 이어집니다. 나만 정정당당하게 살아가면 될 뿐이라는 나오키 생각은 자기 만족이고 사실은 더 힘든 길을 선택해야 했다라는 깨달음은 그 역시 누군가의 범죄로 제 삶이 망가졌을 때 다가옵니다. 이후 형에게 자신과 그가 잃은 가족이 어떤 고통을 받고 살아가야 했는지 편지에 써서 보냅니다. 그것을 아는 것도 형이 치러야 할 죗값이기 때문입니다. 범법자는 감옥에서 긴 시간 수용 생활을 하지만 그 사회적 죽음이 과연 죗값으로 충분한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소설은 영화 밀양을 떠올리게 합니다. 아이를 잃고 괴로워하는 엄마가 용기를 내 가해자를 대면하러 교도소에 갔을 때 가해자가 신에게 용서받았다고 편안해하는 모습은 뭐라 말할 수 없는 불편함입니다. 피해자 고통이 여전한데 감히 가해자가 용서를 운운할 수는 없습니다. 츠요시가 동생을 걱정한다는 명목으로 매달 동생에게 그리고 피해자 가족에게 보내는 편지는 살인자 자신에게 반야심경일 수는 있어도 편지를 받아든 이는 매번 상기되는 고통입니다.
씻을 수 없는 죄는 자기만 속죄한다 해서 끝나지 않습니다. 아무 죄도 없는 나오키 어린 딸이 친구들로부터 왕따를 당하는 것은 분명 부당하지만 인간은 사회적 존재라는 점에서 가해자 가족이 아무렇지 않게 사회 속으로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저자는 나오키가 당하는 억울한 편견과 차별을 통해 평생 고통 속에 살아야 하는 가해자 가족의 삶을 직시하면서도 섣불리 그의 편에 서지 않습니다. 나아가 반성과 속죄, 애정이라는 구실로 가해자가 자신의 가족이나 피해자 가족에게 써보내는 편지는 자기 마음의 평화를 위한 이기적 행동일 수 있음을 말합니다. 치요시는 자신과 인연을 끊기로 결심한 동생이 마지막으로 보낸 편지를 읽고 비로소 이딴 것들은 범인의 자기 만족에 불과한 불쾌하기 짝이 없는 것이라는 것을 직시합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억울함과 부당한 차별, 편견이 있고 이를 불편하게 여기는 것이 우리의 보통 마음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내일이 되었을 때도 그럴 수 있을지 장담하기 어렵습니다. 소설을 읽는 일은 경험해보지 못한 타인의 삶 속에 한 발 내디뎌보는 일입니다. 정답은 언제나 멀고 작품을 통해서라도 다른 세상의 삶과 그들 입장이 되어보는 것, 그것 말고 우리는 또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감사합니다.